예. 예, 건배제의가 있겠습니다. 예, 잔뜩 좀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학장동분회 강병용 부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학장동 분회가 발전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 학장동 분회 발전을 한번 위하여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학장동 분회 발전을!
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폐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폐회 선언은 예, 사무장이 직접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으로 학장동분회 제이십삼 차 정기총회 및 회장 연임식 제일 부 행사를 마치고 이 부 행사에는 예, 하태선 부회장님의 사회로 초대 가수와 함께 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아, 즐거운 식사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야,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올해 우리 가정의 달이잖아요. 가정의 달에 또 하필이면 오늘 이리 좋은 기회에 우리 광명동 명용 우리 회장님 또 취임식까지 또 이렇게 함께 초대되어 또 저를 또 불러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이자 엠씨로 활동하는 이미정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우 예, 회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예, 오늘 우리 이 부에서는 이제 회장님 취임식도 하시겠다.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노래 무조건 하고 한 곡씩 안 하시면 오늘 여기 밖에 안 내보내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자기 노래 하시고 미리미리 생각하셔서 제가 호명하시면 무조건 나오셔서 오늘 이 좋은 분위기에서 나 즐겨 노래 함께 하, 하, 하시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먼저 오늘 이 분위기에 맞춰서 자, 우리 장민호 우리 가수님의 요즘 정말로 방방방방 뜨고 있는 풍악을 울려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풍악을 울려라 가자! 얼쑤 박수 박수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춤 들렁드듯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얼쑤 좋다. 자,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헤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세상에서 제일로 예쁜 옴님이 오신다는데 이보다 더 나 기쁠 수 있나. 세상이 다 내 것이로세. 벌나비가 춤을 추고 산에 들에 꽃천지 내 마음은 살랑춘풍이 어깨춤 들렁드듯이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을 울려라 내 님이 취할 수 있게 내 님이 아낄 수 있게. 풍악을 울려라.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렇게 할까요?
아, 예. 아, 예, 우리 제가 그럼 우리 회장님이 앵콜로 주셨는데, 예, 한 곡만 더 하시랍니다. 오늘 한 곡 더 안 하고 가면 오늘 제 캐릭터가 없답니다. 페이가 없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오를, 오. 자, 우리 오를 맞이해서, 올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리 정말로 어, 여기 계신 분들이 어머님 생각, 또 여기 계시는 분들이 우리 또 어머니들, 어머니 생각하면서 오를 맞이해서 제가 이 노래를 한번 오늘 여기서 올릴까 합니다. 제 노래 듣고 또 울지는 마세요. 예, 우시면 안 됩니다. 자, 우리 저 유진아 선생님의 모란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음악 주세요. 자, 우리 회장님께 팔 박수 한번 주세요. 야, 너무 멋지다. 어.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 잠시만요. 이게 지금 완전히 더러 이거 이, 우리 우리 선생님께서 지금 음악을 잘못하셨어요. 자, 우리 뭐라. 자, 다시 가겠습니다. 닮았구나 거울 속 나의 모습이 엄마를 닮았구나 눈가에 내린 주름도 모든 걸 닮았구나 세상을 사는 모습도 눈물도 웃음도 입맛까지도. 엄마가 그랬었지 나처럼 살지 말아라. 엄마가 그랬었지 남 하는 것 다 해봐라. 여자라 참지 마라. 어떠한 순간에도 언제나 엄마는 너의 편이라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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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떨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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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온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 엄마가 그랬었지. 나내 되면 안다고. 엄마가 그랬었지. 철들면 이별이라고. 가진 거 그보다도 몇천 배 더 준 사랑. 엄마가 지어준 밥이 먹고 싶다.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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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를수록 먹먹한 그 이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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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프지 마세요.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아기처럼 점점 작아지는 우리 엄마. 세상에 그때는 엄마가 나의 딸로 태어나 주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자, 제가 오늘 이 노래를 여기서 불러드린 건 아니고, 자, 여기 계신 분들 다 어머님이 계시잖아요. 자, 어머님을 오월달에 한번 생각하면서 자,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해봤습니다. 자, 오늘.
자, 그럼 자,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우리 여기 계신 계신 분들 자, 노래 한 곡씩 다 마음속으로 다 준비되어 있죠. 자, 제일 먼저 우리 회장님부터 한번 모셔보면 어떻겠어요? 괜찮으세요? 예, 괜찮으시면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우리 회장님부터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장님, 우리 곽명용 회장님. 자, 먼저. 자, 테스형으로 한번 가겠습니다. 테스형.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셋, 셋. 자, 우리 회장님께 자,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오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테시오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테시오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잘한다!
너 자신을 알라며 턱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 모르겠어 테스요.
잘한다! 우리 자, 우리 회장님께 자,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하, 해, 해, 해.
오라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고 가도 수줍어 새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내 나이가 돼서 하고 노래방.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
잘한다.
아테스요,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테스요, 소크라테스요, 세월은 또 차이네. 먼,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아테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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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테스형.
아유, 우리 곽명동 회장님께 자, 큰 박수. 야, 자, 우리 회장님, 회장님은 그 테스 형 노래 부르면서 우리 라우나 우리 스, 선배님께 교육을 받았습니까? 그런데 어째 그렇게 잘하세요? 야, 우리 라우나 선배님께서 아, 이 노래 들으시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아, 우리 곽명동 회장님께 큰 박수 한번 주세요. 아유, 예. 자, 다음에 자, 군산항아. 어떤 분이세요? 군산항아. 자, 군산항아.
예, 감사합니다. 학장동 불의 제이십삼 차 정기총회를 축하합니다. 삼락동 불의 고문 유봉석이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산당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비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그제도 오늘도 부산항 고등가에.